확인. 됐고, 우로 돌려보세요. 확인. 뒤로 천장 보세요. 최대한 익스텐션. 자, 앞으로 구부려보세요. Flexion. 자, 이분이 지금 일단은 고개 올라가는 게 안 돼. 자, 그래서 설명합니다. 제 설명 잘 들으셔야 돼. 고개가 좌우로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는 어떤 목의 중심은요, 경추 오 번하고 육 번 뼈예요. 그래서 거기가 주로 목 디스크가 일어나. 그러나 가장 불룩하게 C자 커브에 가장 많이 튀어나오는 것이 경추 사 번이에요. 근데 이분이 지금 좌로도 힘들고 우로도 힘들고 고개 드는 게 힘들어요. 자, 일단 한번 한 가지부터 먼저 해결을 해야 돼요. 그게 뭐냐면 목을 잡고 있는 근육을 일단 놔줘야 돼요. 자, 다시 한번 고개 적혀보세요. 고개 적혀보세요. 자, 눈으로 어디까지 보이세요? 손을 찍어봐요. 자, 거기까지 보이는데 확인했어요. 자, 이분은 어딜 풀 거냐면 유두 가운데 단중, 단중에서 새치 위를 제가 풀 겁니다. 자, 이분 본인이 본인 손으로, 내 손이 아니라 고객의 손으로 유두 위에 새치를 딱 잡아요. 네, 새치 위에요. 새치 위를 그대로 잡고 시계 방향으로 여섯 번을 자, 코로 숨 마시고 입으로 숨 뱉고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잘 보세요. 고개 위로 시작해보세요. 어디까지 보여요? 더, 얼마나 더 갔어요? 어, 더 갔죠? 자, 다시 좌측으로 가볼게요. 고개 좌측, 어, 우측. 자, 제가 목을 만지지 않고 두피를 풀어볼게요. 요 두피 라인을 풀었을 때, 헤어라인을 풀었을 때, 목을 만지지 않는데 고개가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될 거예요. 제가 화면이 강조하니까, 제가 손으로 머리카락이 나는 자리, 여기를 풉니다. 자, 헤어라인. 요 헤어라인을, 요 머리가 나는 자리를 그대로 쫓아서 풀어줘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헤어라인, 그 다음에 헤어라인, 헤어라인, 그죠? 그 다음에 머리 뒤에 머리가 난 데 이 센티미터 부분을 여기 보면 머리가 끝난 자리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 센티미터 위에 라인, 후두골 라인, 후두하근, 후두직근 그쪽에 우리가 뇌간이 연결되는 그 부분의 부분, 그 다음에 이 백회 부분, 백회 라인은 직선으로 끊듯이 풀어서 관리를 해요.
풀어주고요. 두피 풀고. 자, 다른 동작을 지금 하지 목을 풀지 않았어요. 두피만 사실 되게 가볍게 풀었거든요. 제가 어떤 거 볼게요. 정면에서 좌로 돌려보세요. 어, 우로. 더 돌아가죠. 자, 두피를 풀었더니 고개가 돌아갔어요. 이제 여기다가 또 단계별로 풀게. 흉골과 쇄골하고 만나는 흉쇄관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풀고요. 그 다음에 쇄골뼈가 끝나는 견봉쇄관절, 견쇄관절, 견봉쇄관절. 그죠? 어, 여기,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사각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번 볼게요. 우리 좌측으로. 이제 거의 다 가버리죠. 어, 또 우측으로도. 그죠? 그러니까 목을 직접적으로 관절을 뭐 교정, adjust를 하거나 교정을 하거나 당기지 않아도 일단은 관절 가동 범위는 두피하고 요 어깨와 목을 잡고 있는 요 겸, 어, 흉쇄관절, 견봉쇄관절, 사각근만 풀어도 이 목의 움직임은 좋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허상에 빠져 있냐면요, 수기를 한다, 교정을 한다라고 하면 자꾸 목을 자꾸 뭔가 우두두 뭐 뼈를 막 돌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봐요. 그러나 현대 수기요법은요, 어떤 위해를 가하거나 세게 하는 동작은 그리 원하지가 않고, 또 고급 관리가 될수록, 저가 관리가 말고 하이 퀄리티 테크닉을 갈수록 고객이 더 많은 고통을 당하지 않는 상태에서 그 편안함을 추구하는 단계로 넘어가요. 옛날에는요, 으악! 아! 아파! 으! 으! 이래야지 좋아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퀄리티 있는 수기법을 갈수록 고객은 고통은 작고 효과는 좋은 쪽으로 찾아가요. 그러니까 림프 마사지나 또 아로마나 이런 쪽으로 여러분 가듯이 수기 테크닉도요, 저 부분에 해결해 줄 것을 먼저 풀어주는 개념을 가야 된다. 지금 여러분이 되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에요. 아, 고개를 저, 근데 전제 조건이 항상 그래요. 그 고객이 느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뭐냐면, 네, 어디요? 이렇게 해주는다 보면 하고 나서 결과를 어, 좋아졌죠라고 해도 고객은 난 잘 모르겠는데 이런다고 해요. 그래서 반드시 시작하기 전에 어디까지 보입니까? 가동범위 알오엠을 체크합니다. 어디까지 보이죠? 어디까지 보이죠? 라는 걸 이 사람이 인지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두피를 풀든 또, 어, 단중에 새치를 풀든 여기를 풀었을 때 좋아졌죠?
한 번에 다 풀어서 확 좋아지는 거는요, 의미가 별로 없다. 단중을 풀었을 때 일단 flexion extension, 가동 범위 먼저 확인. 여기 풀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주변에 있는 관절 풀어주고 두피 풀었을 때 하나하나 동작을 다 체크하셔야 돼요. 이제 그러고 나서 아니면 요 동작을요, 수기요법을 다 하고 목 주변의 근육, 앞에 근육 다 풀고 마지막에 이렇게 요 단계를 해서 가동 범위를 좋아지는 걸 확인시켜야 되는데, 처음에 왔을 때 이걸 먼저 체크해야 돼요. 해주는 도중에 체크하면 이미 좋아져 버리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체크하고요. 두피를 푸는 거랑 그 다음에 단중에 새치를 푸는 거랑, 그죠? 그 다음에 두피를 풀어, 여기, 여기, 요 라인, 요거 푸는 걸로 가동 범위, 요 잡고 있는 가, 관절을 풀었을 때 가동 범위가 좋아지는 거를 봤어요. 그죠? 일단, 네.